자, 루닛의 주가가 오늘 호재가 나오면서 큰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주가가 떨어짐으로 인해서 지금 반등 나온 것만으로는 상당히 부족해 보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 종목이 어떻게 될지, 오늘은 윗꼬리 남기고 밀렸지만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자, 최근 들어서 루닛이 굉장히 좋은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난번에는 볼파라가 미국 대형 imaging 센터에 AI 솔루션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자, 이번에는 이 로슈 진단과 병리 AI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빅파마 첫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주가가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지금 로슈의 진단 디지털 병리 플랫폼인 네비파이에 함께 들어가면서 앞으로 로슈 진단의 AI 의료 제품에 판매될 때 루닛 제품도 함께 판매될 수 있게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슈라는 빅파마에서 이 AI 선물 세트를 판매하고 있는데 그 중에 루닛의 제품도 포함이 되면서 앞으로 이게 판매될 때마다 루닛이 거기에 대한 로열티를 받게 된다는 소식이 나온 거죠. 그 말은 이제 루닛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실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이 실적이 본격화되기 시작을 하면 그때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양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루닛이 작년에는 정말로 큰 기대감을 갖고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던 종목인데, 근데 아쉽게도 이게 유상증자, 무상증자를 실시하면서 이 주가가 완전히 베렸단 말이에요. 게다가 의료 AI 관련된 종목들이 올해는 제대로 힘을 못 썼기 때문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시장이 최저점을 찍고 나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할 때 호재가 나오면서 같이 매수세가 달라붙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좀 상승세를 타나 싶었는데 아쉽게도 이 저항선 부분까지 올라오니까 제대로 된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했고, 거기다가 플러스 시장까지 또다시 이렇게 박살이 나버리니까 주가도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건 좋지만 여기서 확실한 기준점을 세우지 못한다라고 하면 단순히 호재만 볼 게 아니라 여기에 대한 기술적 대응도 같이 들어가야지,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도 같이 봐줘야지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타점들을 잡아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기존의 루닛이 호재가 나오기 전에 8월 19일에 여러분들한테 초특급 호재가 분명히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바닥에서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라고 봤을 때 현재 기술적으로 45,000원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 여기에서 매도할지 홀딩을 할지 우리가 결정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어떻게 돼요? 실제로 45,000원까지 올라갔고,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넘어서긴 했지만 이 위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더니 결국에는 또다시 주가가 내려오게 됐죠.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도 같이 필요한 이유, 여기에 매물대가 있는 저항선이 있는데 우리가 굳이 무리해서 이것을 뚫어줄 거라는 기대감보다는 여기에서 어떤 식으로 세력들이 움직이는지 보고 거기에 맞게 우리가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집을 시작했고 여기에서 물량을 모아간 다음에 주가를 다시 한번 띄울 거예요. 그리고 이번 하락도 뭐 사실 이 정도까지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닌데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찍어 누르면서 주가 하락이 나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흐름을 보신다면 아, 여기에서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물량을 모아간 다음에 주가 반등을 만들어내겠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건데, 자, 이때 8월 27일에 이때 모습이 굉장히 이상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8월 27일에 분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갑작스럽게 매도세가 일자로 나오면서 하락을 했단 말이죠. 여기에서만 이렇게 일자로 뽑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뒤로는 점차적으로 지지받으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자리에서 일자로 물량을 뿜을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던졌나요? 아니죠. 이것은 세력들이니까 가능한 거고 이만큼 물량들이 나오려면 세력들의 물량 말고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력들이 여기서 왜 던졌겠어요? 이 주식이 망할 것 같아서? 아니죠. 그렇다면은 얘네들이 매집도 들어가지 않았겠죠. 앞으로 본격적인 상승을 앞두고 주가를 한 차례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급매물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면 추가적인 매수세가 달라붙기 힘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서 같이 흔들리면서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결국에 호재가 나오면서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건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좀 상당히 억울한 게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가지 못했던 이유가 지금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만 않았습니다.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을 한 다음에 마이너스 1%로 떨어졌는데 여기서 일봉으로 보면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사실 마이너스 1%도 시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거예요. 이때 워낙 미친 듯이 떨어져서 이게 작아 보이는 거지 마이너스 1%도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근데 그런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호재가 나왔으니까 어느 정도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줬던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매출로 직결되는 소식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고 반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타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루닛은 그동안 많은 기대감을 갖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 결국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 이런 바닥까지 오더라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기존에도 보시면 제가 영상을 찍었던 날짜가 8월 16일 바로 이날이었죠. 이날부터 뭔가 이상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45,000원까지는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타점 잡아가자라고 말씀드렸던 거고, 이때 들어가셨던 분들은 20% 정도 수익을 보셨겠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질 때 반등이 나오는 타점을 보면 또 비슷한 타점에서 나와요. 결국에 이렇게 어느 정도 세력들이 정해둔 패턴대로 움직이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번 호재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을 만들어낼 건데, 과연 기존에 뚫지 못했던 이 구간을 한 번에 뚫어줄 것인가 아니면 한 번 더 눌러주고 갈 것인가, 그게 문제인 거지 지금의 타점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이유가 수익 때문인데, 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영상도 좋아요가 많이 눌리고 구독자도 늘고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이런 정보들 전부 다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들 있잖아요. 이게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 타점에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매도 타점도 다 말씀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타점을 잊어버리고 안 팔거나 아니면 좀 더 보려고 하다가 이 매도 타점을 놓쳐가지고 결국에 내가 매수했던 가격까지 다시 한번 돌아오고 이런 사태들이 발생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 겪지 마시고 확실하게 수익 타점 나오면은 챙겨 가시라고 제가 별도로 이 루닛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010-7425-0506 제 번호로 루닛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잘 대응하셔가지고 이 루닛으로 최대한 빠르게 우리가 원금 회복하고 수익으로 전환하자고요. 자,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매매 방식으로 손실만 보셨다라고 하면 이제는 다른 방식의 매매도 필요한 거예요. 뭐 이런 문자 받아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뭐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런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간에 루닛을 매매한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참고사항으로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최대한 선택지를 늘려가는 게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굉장히 유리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루닛이라고 남겨주셔가지고 지금부터 우리가 빠르게 대응해서 이 종목 수익으로 만들자고요. 그리고 루닛 같은 경우 지금 이제 막 바닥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시작됐어요. 그래서 이게 본격적인 상승, 예전 같은 가격을 회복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적으로 2배 이상은 올라가야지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차익 실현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루닛보다 좀 더 빠르게 매집이 진행됐던 종목, 그런 종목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루닛 주주분들 그동안 루닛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우리가 루닛으로도 이렇게 대응해 나가고, 그리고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을 같이 봐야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는 거니까 이 종목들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공유 드릴 건데요. 자, 이 종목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준비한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에코프로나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5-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